주세요. 자, 이겁니다. 소녀시대 멤버들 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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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체 사진 10장을 보고 상체만 어떻게 해맞자 오, X. 자, 사진갈 됩니다. 맞습 사진은 못해못 맞춰. 상체 사진을 못 맞춰. 이렇게 잘려 있는. 사진 생각부터 어 15년을 같이 있었어. 알지, 사복이면 더알수 있을 것 같은데. 절대 숙 절대 몰라. 자, 오! 3, 나, 나 2, 1, 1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자, 자. 해. 모를 것 자, 써니 씨. 나 모를 것 같기도 한데. 알것 같아, 써니 씨, 것같 써니 가좋아니 씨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써니 씨, 눈썰미가 굉장히 좋다고 들었어요. 지금부터 모니터의 소녀시대 멤버들의 상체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누군지 맞춰주시면 돼요. 이게 뭐야? 아, 유나, 유나, 유나. 자, 유나, 자 유나 불렀어요. 자유나요자 다음. <laughs> 자, 다음. <laughs> 자 하나, 아, 둘. 디파니아. <laughs> 리 <오>, <laughs> <눈이 자>, 다음. <웃음> 하나. 유나. <laughs> 유나. 정답은 유 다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유나. 아, 뭐. 하나. 어, 둘. 수영. 아니야. 아 수영. 수영. 어! 야, 니냐니 자, 어 자. 다음. 하나. 야, 이거 뭐야? 이상민. 어, 야, 이거 뭐야? 이상민. 어, 윤아. 브루스 이상. 민야 어, 윤아. 어, 브루스 이상. 뭐 어, <laughs> <조연. 웃음> 자, 다음. 서현. 어, 아, 바로 알고. 자, 다음. 윤아. 유난. 요

믿고 오를 한 거야? 눈살미가 돋아나어 미중도미 수원이 가족인데 야어대만 그러니까. 가지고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가족은 족니지 가족은 이수근이 아, 가족이지. 내 어, 가족. 아, 가족이지. 나와야지. 야 니네 뭐, 50점 뭐, 차이면 이제 흐트러져야 돼. 어, 흐트러져야 돼. 어, 그래야 그래. 네뭉쳐다니면은날부터안 뭐, 좋으면은. <laughs> 모아서. 안 좋은 얘기가. 아직 몰라. 어떻게 몰라.